자, 오늘은 꿰뚫는 화살이랑 확산사격 중에 어떤 게 좀 더 괜찮을지 한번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가끔 질문 중에 꿰뚫는 화살이 좋냐 아니면 확산사격이 좋냐 물어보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일단 꿰뚫는 화살부터 보시면 30레벨 기준이고 화살 개수가 3발, 폭포 조디악에서 발사체 2개를 챙길 거기 때문에 총 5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모든 대상 관통, 꿰뚫는 화살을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 관통력을 안 껴도 되는 장점이 있고요. 물리피해 266%, 물리피해 플랫이 1370, 1370이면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 출혈 확률이 30% 있긴 한데 이게 독피해 전환을 달게 되면 피해 상태가 안 걸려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출혈 확률이 있어봤자 출혈이 안 걸리기 때문에 저희는 이 증폭 효과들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설을 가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각성까지 보게 되시면 원천이라는 거는 제가 안 써봐서 잘 모르겠는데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근원을 보시게 되면 이 신속한 공격 효과 적용이라는 게 있죠. 좋은 효과죠. 어쨌든 신속한 공격을 빼고 다른 증폭 룬을 더 낄 수가 있으니까 근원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진리를 보게 되시면 이거 정보가 잘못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 따로 적어놨거든요. 링크 선제 공격 효과 획득, 제가 최근에 선제 공격을 뽑으려고 개고생을 했죠. 출혈 발생력이랑 출혈 중인 적에게 피해 배율, 근데 이건 저희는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죠. 자, 다음은 확산 사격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게요. 30레벨 기준이고 화살 개수는 총 5발, 그리고 조디악까지 찍게 되면 7발이죠. 등급을 시킬 때마다 엄청 좋아져요. 발사체 피해 10% 증폭이 붙고요. 전설까지 올리게 되면 발사체 개수가 4발이 늘어나고 발사체 피해 20% 증폭, 충분히 확산 사격은 전설까지 올려야겠죠. 각성을 보게 되시면 저는 각성을 원천으로 갔어요. 확산 사격이 인기가 좀 없다 보니까 각성석을 팔지를 않더라고요, 사람들이. 제가 뽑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원천을 뽑게 됐는데 원천도 나쁘지 않아요.
전 솔직히 근원이 안 뜨기만 바랬어요. 이 근원이 연쇄 횟수 1에 발사체 피해 25%에서 50%가 붙는데, 이 연쇄 횟수라는 게 뭐냐면 제가 써보지를 않아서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관통 횟수 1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관통력을 끌 거였기 때문에 연쇄 횟수는 필요가 없고, 그리고 발사체 피해 25%에서 50%인데 셋 중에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진리는 링크룬 신속한 공격 효과 획득, 좋은 효과. 이게 뜨게 되면은 어차피 저희는 매핑용이기 때문에 공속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증폭 링크룬이라도 하나 더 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꿰뚫는 화살이랑 확산 사격에 대해 알아봤고요. 제가 꿰뚫는 화살을 전설까지 올리지 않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확산 사격을 추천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게요.